줄 알아? 크게. 할아버지 보게.
검은등 할미새.
어,
몸 윗면과 가슴, 꼬리는 검은색이다.
어,
눈썹 선, 턱 밑, 아랫가슴, 배, 아랫꼬리, 덧깃은 흰색이다.
어, 어.
번식 후에는 어린 새를 동반한 작은 무리를 짓는다.
아유, 잘했네. 어,
주로 곤충, 작은 갑각류를 등을 먹으며 꼬리를 위아래로 움직이는 특징이 있다.
어.
음. 너무 또박또박 잘했네.
내가 얘기하면 잘 들어봐. 이게 왜 다 틀렸어?
음.
쟤는 검은등 할미새리 겨울에만 와.
아.
어, 어디서 오냐? 해발 이천 미터 이상 온천수가 나오는 데서 번식을 해.
음.
어디서 오냐면 백두산에서 많이 번식해. 백두산 가봤어요?
아. 음.
가면
<laughs>
저기 폭포 밑에
음.
온천수에 달걀, 달걀 삶아주는 데가 있어. 온천수 가지고.
아, 네네네네.
그런데 걔가 거기서 많이 번식해.
음.
그 다음에 바위 종다리도 번식해.
와.
근데 그런 걸 써야 되거든. 또 러시아의 캄차카 반도라고 그건 산이 굉장히 높고 맨 화산이야.
어, 맞아요. 음.
거기서도 와. 이천 미터 이상.
맞아요. 맞아요. <gasps>
거기서 오는 거 그런 걸 쓰면 재밌잖아.
음.
그런 거 쓰면 진짜 재밌겠다.
그러니까요.
백두산 가봤어요?
네네. 예?
백두산 가봤냐?
안 가봤습니다.
음, 돈이 없구나.
<laughs>
요즘에는 공항이 그 밑에 가.